그래서 아주 힘든 일이 생길 텐데 돈과 여자로 인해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운빨사주의 운빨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주탐정 운빨양이에요.
오늘은 개그맨 이진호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이진호는 불법 도박부터 해서 이 음주운전까지 하면서 물의를 일으켰었는데요. 지난 9일 음주운전 신고를 했던 여자친구까지 숨진 채 발견이 되면서 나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인기 개그맨이었던 그가 왜 갑자기 이렇게 됐는지, 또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지 자평진전 명리학으로 내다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주풀이 고고싱. 운빨도사, 이건 정말 충격적인 뉴스네.
그러게 말이야. 아무튼 지난 1년 사이 이진호한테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는지 사주를 파헤쳐보자고.
응, 일주부터 빨리 살펴보자.
개그맨 이진호는 임진월에 태어난 기축일주야. 먼저 기토는 논밭, 정원, 들판 같은 넓은 대지를 말하고, 또 축토는 12지지로 소의 날에 해당이 되는데 습기가 있는 땅이라 보거든. 그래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기는 한데 차가운 땅에 쇳조각들이 있는 땅이라 잘 사용해야겠지. 일지에 숨겨진 지장간을 보면 동료들과 활동해서 돈을 만드는 구조야. 부자가 되기엔 좋은 구조인 거지. 그리고 천간이랑 지지 모두 토오행이니까 간여지동 일주네.
소처럼 부지런하지만 황소고집의 자아랑 집념도 대단하겠군.
맞아. 또 일지에 있는 이 축토는 12운성으로 보면 묘지 위에 앉아 있으니까 영감이 엄청 발달한 사람이야. 거의 반무당처럼 촉이 좋다고 봐야 돼. 근데 습한 토양이니까 감정적으로 다운이 되지 않게 늘 조심을 해야 돼. 복이 많긴 한데 한편으론 이 늪에 빠지듯 말이야. 정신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일주라서 그래. 또 일지가 고지에 해당이 되니까 재물적으로는 넉넉해도 육신적으로는 아픔이 있다고 봐.
그렇구만. 이제 사주의 격이랑 구조를 살펴볼 차례야.
사주의 격을 보니까 정재격 사주야. 재물이랑 인연이 있는 격인데 인수랑 관성을 쓰는 사주니까 문서운이랑 명예운을 쓰면서 살아가는 팔자야. 근데 문제가 이 재물, 임수가 12운성으로는 이 진토라는 창고지 위에 앉아있어. 재성이 재물 창고 위에 앉아있으니까 뭐야? 재복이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또 12운성으론 묘지 위에 앉은 재성으로도 볼 수 있거든.
그게 무슨 말이다냥? 알아듣게 설명해달라냥.
재성은 통상적으로 재물을 의미하지만 말이야, 남자한테는 여자도 해당이 돼. 또 십성으론 재성이 겁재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야. 재물이나 여자 관리를 잘 해야만 뺏기지 않는다 이거야.
이렇게 코너에 몰린 재성을 도와주는 금오행, 식신상관이 있으면 참 좋은데 생시를 제외한 이 삼주에서는 보이지 않아. 그래서 구조적으로 불리한 이 재성을 비겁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는 관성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 관성은 국가, 법, 도덕, 직장, 명예를 의미하거든. 그래서 이 사주는 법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지 않는 게 참 중요해. 왜냐면 돈, 여자, 부친에 해당하는 재성을 지키는 게 바로 이 관성이니까 그렇다는 거야. 아무튼 이 재성, 나의 돈과 여자가 이렇게 불리한 위치에 있으니까 자신이 이 사주를 알고 잘 처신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사주야.
법에 어긋나지 않게 활동하고 잘 살아야 재성을 지킬 수 있겠군. 이제 운기 흐름도 좀 살펴보자.
현재 대운은 만 37세부터 시작된 병신대운인데 문서 계약운이랑 재능 활동운이야. 이 신금이 월지랑 합을 해서 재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운이지. 근데 이게 양날의 검이야. 상관운이니까 위법이나 관재 구설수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특히 재성을 뺏어가려는 비겁을 이 관성이 통제하고 있는 사주잖아, 이 사주가. 근데 대운에서 상관운이 들어와서 인신충으로 정관을 깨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 내 재물을 지켜주던 호위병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니까 약탈자들이 소중한 것들을 뺏어가고 재성, 즉 돈과 여자를 잃는 흉한 일이 생긴다는 거야.
후덜덜, 진짜 무서운 운이구만.
이 사주는 태어난 시간도 예측을 할 수 있거든. 지난 대운의 공중파에 나오고 또 연예계 재능 활동을 한 걸로 봐서는 경오시일 확률이 높아. 만약 진짜 경오시가 맞다면 이 대운은 상관의 뿌리가 들어온 거니까 말썽이 더 커진다고 봐야 돼. 거기다가 올해 25년 을사년 운은 편관 칠산 운이라서 진짜 힘든 운이거든. 사주에 있는 이 재성이랑 만나서 재생살까지 만드니까 그래서 아주 힘든 일이 생길 텐데 그게 어떤 일이냐? 돈과 여자로 인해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거야.
헐랭, 현실이랑 사주가 딱 맞아 들어가네.
그게 전부가 아니야. 사주랑 대운이 만나서 인사신 삼형살도 만들어버려. 이 삼형살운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 부정적으로 많이 보는데 몸이 아파서 병원이나 집에 갇히거나 아니면 위법으로 감옥에도 갈 수 있는 아주 흉한 운이야. 또 올해는 진사 라망운에 해당이 되니까 이진호한텐 그물에 갇히듯 아주 답답한 운이 될 거야.
그럼 이 위기를 언제 어떻게 회복할 수 있다냥?
아무래도 내년 1월까지는 좀 힘들어 보이네. 2026년 2월은 되어야 좀 나아지기 시작할 거야. 윗사람이나 이 문서운이 들어와서 말썽을 좀 잠재우고 직업 관련해서 명예를 지키는 문서기운이 커지겠네. 그 과정에서 돈은 좀 나가는 운이라고 봐. 그렇게 이 2026년부터 회복은 될 것 같고 27년은 초반엔 돈이랑 문서가 묶여서 좀 막힘이 있겠지만 그래도 다시 활동운이 들어오긴 하거든. 그래도 잊지 말아야 할 건 말이야. 이번 대운 자체가 상관대운이라는 거야. 법 관련 관재 구설수, 명예손상은 조심할 대운이라는 거지.
그럼 대운은 언제 바뀌냐? 다음 대운은 만 47세부터 10년간인데 이때도 초반은 돈과 문서가 묶여서 막힘이 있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운기는 괜찮아지겠네. 동료들이랑 활동을 하는 운이고 일거리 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좋은 대운이지. 대운 막바지 2032년 연운에서 좋은 기회가 한 번 올 것 같아. 신자진 제국을 만들 수 있는 운이니까 이땐 라이벌이 돈을 만들어주는 화겁 위재의 운이 되거든. 그치만 명성은 예전 정관운 때처럼 공중파에서 누렸던 그 명성을 되찾기에는 운이 좀 약해 보니까 말이야. 이땐 공중파나 TV가 아니라 재물을 벌어들이는 쪽으로 방향이 바뀔 것 같아. 뭐 인터넷 방송을 하거나 뭐 어떻게 하겠지?
지은 죄가 많아서 다시 돈 잘 벌면 싫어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겠지. 이유가 어찌됐든 사람이 죽었으니까 말이야. 근데 이진호의 시련은 이게 끝이 아니야. 또 한 차례 위기가 만 57세 대운에 찾아오거든. 비겁이 강한 이 사주에 비겁 대운이 또 강하게 다시 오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때는 자신의 돈이나 여자를 라이벌한테 또 다 뺏기는 운이야. 그래서 돈 욕심 내고 또 투자를 하거나 도박 같은 것도 조심해야 하는 시기라고 봐. 10년 동안 그런 짓을 또 했다간 이땐 진짜 국물도 없이 다 날릴 수 있어. 모든 사람이 그래야겠지만 특히나 이 사주가 명심 명심 또 명심을 할 건 법에 저촉되는 일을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아주 작은 위법이라도 철저하게 멀리해야만 운세가 트여. 그렇게 바르게 살아가다 보면 명예가 살아나고 또 결국엔 재물이 지켜지게 될 거야.
암튼 지은 죄가 많으니 이번 일을 통해서 반성하고 더 나은 인간이 됐으면 좋겠네.
여러분, 개그맨 이진호의 사주풀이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사주풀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운빨 넘친 하루 되세요.
개인 사주 상담은 채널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알라뷰.
운빨사주, 운빨사주, 운빨사주 주. 태운부터 년운, 년운부터 이룬까지 지금까지 일어난 사주풀이는 없었다. 미래를 내다보는 운빨도사와 운빨냥이 청기누설 운빨사주, 운빨사주.